자신의 타고난 기질과 재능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모두 몸을 가지고 살고 있지요. 이 지체들도 각각 소질과 재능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손이 발달되어 손재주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재주가 좋아서 그로 인해 영광도 받고 삽니다. 또 어떤 사람은 발재주가 좋아서 축구로 부귀영화를 누리고 세계적인 인물이 되어 휘날리고 다닙니다. 이와 같이 각자 모두에게 성공 자료가 있습니다. 또 누구나 장점과 단점이 있죠. 그러나 단점만 보기보다 장점을 보고 대해야 됩니다. 잘하는 장점을 봐야 성공합니다. 그럼 기질의 종류를 보겠습니다. 사교형이 있고 주도형, 안정형, 신중형이 있습니다. 이들의 특징을 보면 사교형은 말, 사랑, 행복, 사람입니다. 주도형의 특징은 행동, 목표, 꿈, 일입니다. 안정형의 특징은 관망, 평화, 안정입니다. 신중형의 특징은 분석, 생각, 헌신입니다. 사교형과 주도형은 외향 기질입니다. 안정형과 신중형은 내향 기질입니다. 그럼 타고난 기질을 특징을 보겠습니다. 사교형은 왜 태어났을까요? 세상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이들의 장점을 보면 사랑과 정이 많아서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고 싶어 합니다. 또한 과거보다 미래보다 현재가 재미있으면 좋습니다. 사람을 볼 때 긍정적인 면을 잘 봅니다. 주도형은 왜 태어났을까요? 세상을 개혁하고 변화시키고 역사적인 인물이 많습니다. 이들의 장점을 보면 타고난 지도자감입니다. 회장이 많죠. 또한 기획력이 타고나고 사람 배치를 잘합니다. 이들은 미래지향적인 사람입니다. 안정형은 왜 태어났을까요? 사랑과 평화를 위해 태어났습니다. 이들의 장점을 보면 잠재 능력이 많습니다. 또한 진지하면서도 유머가 풍부합니다. 개그맨이 많겠죠. 또한 이들은 약속한 것은 철저하게 꼭 지킵니다. 신뢰감이 많습니다. 신중형은 왜 태어났을까요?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예술가들이 많죠. 이들의 장점을 보면 분석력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천재가 많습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헌신합니다. 책임감이 가장 강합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타고난 기질과 재능이 많습니다. 이 기질의 에너지는 어디서 나올까요? 사교형은 칭찬과 격려에서 에너지가 나옵니다. 칭찬을 많이 해줘야 되겠죠. 주도형 기질은 새로운 일을 창조할 때 에너지가 나옵니다. 안정형은 공동체에서 인정을 받아야 에너지가 나옵니다. 신중형은 혼자 있을 때 에너지가 나옵니다. 건들면 안 되겠죠. 이와 같이 모든 사람들이 개성대로 귀한 자들입니다.
그럼 자기의 타고난 기질과 재능을 어떻게 발견하고 개발하면 좋을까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으로 개발해야 가장 잘 됩니다.